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다들 사전투표 하셨습니까? 그런데 이번 사전투표 하신 분들 중에서 내가 표를 찍다가 손이 떨려서 잘못 찍었기 때문에 소중한 한 표가 날아가 버렸다. 그래서 정말 안타깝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진짜 내가 투표 잘못했을 때 내 표가 아예 무효표 처리되었는지 이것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선거표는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선거 두 가지의 투표하셨을 텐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표가 유효표가 되느냐? 자, 첫 번째입니다. 이렇게 절반 정도만 찍힌 사람들 많을 겁니다. 수평 잘 유지해서 찍어야 되는데요. 절반밖에 찍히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 무효표 되었을 것이다 걱정하셨던 분들, 이 표가 만약 여기에 찍힌 표가 일부분만 표시되었다 하더라도 실제 투표장에서 사용되는 정규 기표 용구라는 것이 확인된다면 이 표는 유효표, 그러니까 내 소중한 권리가 행사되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찍으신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신중하게 찍다 보면 수평 맞추기가 정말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었을 때 정말 낭패였구나 생각했던 경우도 있는데요. 이 표는 살아있는 표다. 무효표가 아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아까와 똑같은 상황입니다. 내가 투표했는데 표시가 너무 적게 났기 때문에 한 번 더 찍고 다시 돌려서 찍다 보니 표 안이 메워져 버렸습니다. 여러 번 찍다 보니 이렇게 표 안이 메워져 버렸는데요. 이러다 보면 정규 기표 용구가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확하게 판단한 다음, 만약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규 기표 용구라는 것이 인정되었을 때는 이 표도 무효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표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은 두 군데 찍힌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다른 후보자를 찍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잘못하다가 보니 내 손에 잉크가 묻어서 다른 칸에 묻어버린 겁니다. 나는 이렇게 다른 사람을 찍었지만 인주가 다른 칸에 묻어버린 경우인데요. 이 내용도 유효표입니다. 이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인주다. 그러니까 내 손가락이나 다른 곳에 묻어서 표시가 되었을 때는 실제 내가 찍은 후보자에게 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군데 찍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잘 보시면 나머지 찍힌 곳은 여백에만 찍혀져 있고 딱 한 군데만 기표란에 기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이 세 개의 표시가 접선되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다른 칸에 접선되지 않았을 때는 실제 내가 찍은 이 후보자에게 유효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 이렇게 찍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누가 이렇게 찍겠느냐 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사람들도 유효표 인정되니까 이 내용도 기억해 두시고요. 기표란 자체에 찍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후보자 난에는 접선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걸쳐 있는데요. 자, 이것도 유효표입니다. 기호나 정당명이나 성명, 기표란 이 중에서 어느 곳이라도 살짝이라도 다 있다면, 그러니까 접선되어 있다면 유효표가 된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찍어도 유효로 인정된다는 뜻입니다. 자, 가장 많은 곳에서 발생한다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두 군데 찍혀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내가 투표한 다음 내 투표 용지를 절반으로 접어서 넣다 보니까 그 반대편에 있는 곳에 잉크가 묻어버린 겁니다. 이것을 여백에 전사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만약 접힌 부분과 맞대봐서 정확하게 기표한 것이 맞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반대편에 전사되었다, 데칼코마니처럼 전사된 것이 확인되었을 때는 유효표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투표하시면서 잘못 찍으면 어떡할까라면서 조금 손이 떨렸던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해당된다면 모두 안심해 주셔도 됩니다. 절반만 지켜도 정규 기표 용구다 확인되면 가능하고, 표시 안에 여러 번 찍어서 표 안이 메워졌다 해도 인정되고, 그리고 내 손에 인주가 묻어서 훼손된 것, 이것도 인정되고요. 여러 군데 찍혀 있다 하더라도 기표란 한 곳에만 찍혀져 있고 그 외에는 어느 곳에도 접선되지 않았을 때 이때도 인정된다. 자, 그리고 기표란 찍지 않았다 하더라도 후보자란에 조금이라도 다 있다면, 그리고 나머지는 깨끗하다면 이 표도 인정되고요. 두 군데 찍힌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전사된 것, 그러니까 접다가 실수한 것은 무효표 아니다. 인정되는 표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